안녕하십니까, 골도사입니다. 오늘은 월드컵 축구 조편성 추첨했던 날인데, 우리나라는 H조라서 포르투갈 피파 8위입니다. 우루과이는 13위고 가나는 60위. 이런 나라까지 해서 4개국이 H조에 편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가 어디에 있는 위치한 나라인지 한번 구글 어스에서 찾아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포르투갈입니다. 그 유럽 쪽에 있는 끄트머리 있는 나라죠. 지중해 끝에. 그 다음에 우루과이는 네, 우루과이는 남미의 브라질 밑에 있는 나라입니다. 다음은 가나가 어디 있는 나라인지 찾아보겠습니다. 가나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네, 아프리카 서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네, 여기입니다. 그 중에 포르투갈하고 우루과이는 우리나라보다 상위 랭킹에 있고, 가나만 우리보다 좀 약한 나라로 보여집니다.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지도로 다 찾아봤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